말만 번지르르, 행동하게 하라. 행동을 이끌어내는 방법. 상대를 움직이게 하는 최강의 행동 심리학. 백날 말해도 안 듣는 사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은 청산유수인데 상대가 움직이지 않나요? 그건 당신이 상대의 욕망을 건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과 욕구로 움직입니다. 상대를 행동하게 만드는 건 강요가 아니라 스스로 하고 싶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첫째, 신뢰받을 자격을 갖추십시오. 설득의 기초는 말솜씨가 아닌 신뢰받을 자격입니다. 당신의 인격이 곧 설득의 시작입니다. 둘째, 당신의 생생한 경험을 전하세요. 진실한 경험담은 백마디 이론보다 힘이 셉니다. 셋째, 상대의 욕망과 욕망이 싸우게 하십시오. 무엇이 더 이득인지 스스로 깨닫게 해야 합니다. 넷째, 종교적 수준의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세요. 신념이 생기면 사람은 즉시 행동합니다. 상대방이 얻을 장점과 이익을 확실히 이해시키십시오. 반대 의견에는 부드럽게 대처하며 설득의 문을 여세요. 오늘부터는 지시 대신 상대의 욕구를 먼저 물어볼까요? 기억하세요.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진심과 욕망입니다. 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 자기관리론, 성공대화론까지 완주한 당신. 이제 진정한 자신만의 길을 찾는 법을 익히셨습니다. 성공한 삶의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이 채널과 함께라면 당신의 영향력은 매일 커집니다. 하루 한 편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